오늘 준비한 사건은 일본 도쿄 북서쪽에 위치한 인구 4만 3천의 소도시 나카노시에서 발생한 사건이에요. 2023년 5월 25일 나카노시 에베지구의 한적한 동네에서 산책을 하던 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66세 여성 무라카미 유키에와 70세 타케우치 야스코 씨였어요. 거의 매일 함께 동네 산책을 하는 되게 친한 친구 사이였고 그날도 같이 동네를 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평화로운 산책 시간이 정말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갑작스럽게 깨져버려요. 그것도 아주 비극적으로요. 오후 4시 20분경 두 할머니가 한적한 밭을 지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남성이 이 할머니들에게 접근을 해요. 모자, 선글라스, 그리고 마스크까지 착용한 되게 낯선 남자였어요. 근데 이 남자가 다짜고짜 할머니들에게 흉기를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서바이벌 나이프, 캠핑 나이프 혹은 군용 나이프로 불리는 아주 날카로운 그런 흉기였습니다. 갑자기 시작된 남자의 공격에 70세 타케우치 씨가 그 자리에서 쓰러졌고요. 66세의 무라카미 씨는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치기 시작해요. 그 조용한 마을에 할머니들의 비명소리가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인근 밭에 있던 70대 할아버지가 듣게 돼요. 인터뷰에 따르면 밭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말 찢어질 듯한 비명소리가 들렸대요. 깜짝 놀라서 소리가 나는 곳을 쳐다봤는데 여기서 충격적인 상황을 두 눈으로 목격하게 됩니다. 무라카미 씨가 온 힘을 다해서 도망치고 있었고 그 뒤로 웬 남자가 전속력으로 쫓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그걸 피할 수가 있겠어요. 무라카미 씨는 곧바로 바닥에 넘어졌고요. 이 남자는 쓰러진 무라카미 씨의 등과 가슴을 반복해서 공격합니다. 이 할아버지가 목격했던 것 중에 가장 소름 돋았던 게 뭐였냐면 이 남자 표정이었어요. 너무 평온해 보이고 태연했던 거죠. 찡그리지도 웃지도 않은 그런 무표정한 얼굴로 지체 없이 흉기를 휘두릅니다. 표현에 따르면 꼭 먹이를 노리는 짐승의 눈 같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그 장면을 보고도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소리를 지르면서 그곳으로 달려가서 남자를 막아서요. 바로 이 남자가 그런 할아버지에게도 흉기를 휘둘렀는데 물론 제 추측이긴 하지만 밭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할아버지도 뭔가 이 남자를 방어할 만한 뭔가를 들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게 남성은 할아버지에게도 흉기를 휘둘렀는데 다행히 흉기는 급소를 비껴갑니다. 이 할아버지가 소리를 지르면서 물어봐요. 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 근데 이 남자가 아주 심플하게 대답합니다. 죽이고 싶어서 죽였다. 이 말이 전부였어요. 그리고 바로 뒤돌아서 어디론가 발걸음을 옮깁니다. 이후에 할아버지는 바로 전화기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고요. 경찰에 신고를 접수해요. 이때 시각이 오후 4시 25분이었으니까 사건이 발생하고 상당히 빠르게 신고가 접수된 거죠. 신고를 해놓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와서 쓰러진 피해자들을 살폈는데 출혈이 심각했어요.
자, 그리고 10분 뒤에 경찰이 도착을 합니다. 할아버지가 경찰차를 향해서 손을 흔들어서 위치를 알렸는데 어디 숨어 있었던 건지 그 순간에 갑자기 범인이 또 나타나요. 이번에는 대차를 끌고 나타납니다. 택배 상자들 한꺼번에 옮길 때 사용하는 그런 수레를 말하거든요. 이걸 끌고 나타난 거예요. 그걸 끌고 경찰차를 향해서 다가가는데 이때 할아버지가 그 범인의 모습을 유심히 살펴요. 제가 지금 뭐 하는 건가 봤는데 이 범인의 손에 뭔가가 들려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총이었어요. 깜짝 놀라서 바로 뒤돌아서 도망쳤는데 바로 등 뒤에서 두 발의 총성이 울렸어요. 경찰차를 향해서 총을 쐈던 거죠. 당시에 피해를 입었던 경찰차가 이 위에 있는 사진입니다. 차에 경찰이 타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아래 사진 보시면 이 좌측에 61세의 순찰부장 이케우치 타쿠오 씨, 그리고 오른쪽에 46세의 타마이 요시키 씨가 이 차 안에 있었습니다. 순찰부장 이케우치 씨는 현장에서 가슴에 총을 맞고 사망했고요. 조수석에 타고 있던 타마이 씨는 총에 맞은 채로 처음에는 의식이 있었어요. 그래서 문을 열고 나가려고 했는데 범인이 차량에 다가와서 흉기를 휘두른 거죠. 이 흉기에 맞아서 사망하게 됩니다. 출동한 두 경찰이 그렇게 순식간에 사망을 하게 된 거예요. 범인이 당시에 사용했던 게 사냥용 총이었고요. 슬러그탄이었어요. 이 슬러그탄이 멧돼지나 곰 이런 대형 짐승을 사냥할 때 사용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경찰은 또 당시에 전원지대를 순회하고 있다가 현장으로 바로 오느라 방탄조끼도 착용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경찰 2명과 할머니 2명을 살해한 범인이 현장을 벗어나 버려요. 그리고 현장에서 아주 가까운 어딘가로 향합니다. 전혀 예상 밖의 곳이었어요. 현장에서 100m 떨어져 있는 본인의 집이었는데 여기가 나카노 시의회 의장의 집이었던 거예요. 어떻게 된 건지 계속 이어서 전해드릴게요. 범인에게 공격당한 무라카미 씨와 경찰들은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모두 사망했고요. 70세 할머니 타케우치 씨의 시신은 범인이 숨어든 집 근처에 쓰러져 있어서 수습조차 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나중에 범인이 검거되고 나서 수습이 돼요. 짧은 시간 동안 4명을 살해하고 또 1명에게 부상을 입힌 이 범인을 잡기 위해서 경찰 인원이 총동원돼요. 순식간에 실시간으로 사건에 대한 내용이 퍼져나갑니다. 당연히 인근에 살던 주민들 긴장이 가장 컸겠죠. 범인이 집으로 들어갔다는 사실은 일단 파악을 했으니까 일단 경찰은 일대를 다 봉쇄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주민들에게 절대로 밖으로 나오지 말라는 경고 방송까지 송출을 합니다. 범인이 숨어있는 집을 중심으로 해서 반경 300m를 피난구역으로 지정을 했고요. 이 구역 내에 있는 주민들을 체육관으로 모두 대피시켰어요. 그리고 이 지역을 빠져나가는 모든 길을 다 봉쇄합니다. 철도까지. 그리고 나서 경찰이 범인이 누군지 이제 수사를 시작했는데 앞서 범인이 들어갔던 집이 시의회 의장의 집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범인의 정체가 방송을 통해서 공개가 돼요. 범인은 시의회 의장의 장남인 31세 아오키 마사노리였습니다. 일단 범인을 특정했잖아요. 바로 경찰이 특수기동대를 진입시키려고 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범인 아오키가 집에 있던 자신의 고모와 어머니를 인질로 붙잡아 놓고 농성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섣부르게 진입했다가는 일이 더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다가 얼마 뒤에 아버지인 그 시의회 의장 아오키 마사미치 씨가 현장에 도착을 합니다. 이미 장남이 사람 넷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온 건데 충격이 상당했겠죠. 범인의 아버지는 곧바로 전화를 통해 아들을 설득하려 했고요. 집 안에서는 어머니가 아들을 설득하기 시작해요. 그만해라, 자수를 해라 이렇게 권유를 했는데 이 범인은 오히려 나 잡히면 교수형으로 죽을 텐데 한 번에 죽는 게 아니라서 싫다 이렇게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저녁이 돼요. 뭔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다 보니까 점점 이제 경찰 측에서도 강경 대응책에 대한 논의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갑자기 집안에서 총소리가 두 번 탕탕 울립니다. 이놈이 기어이 엄마랑 고모까지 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특정 시간까지 인질 생사가 확인이 되지 않으면 강제 진압을 하기로 결정을 해요. 그렇게 현장을 살피고 있는데 얼마 뒤에 예상 밖의 상황이 펼쳐집니다. 아오키의 어머니가 집 밖으로 모습을 드러낸 거죠. 근데 손에 총이 들려 있는 거예요. 수사팀이 물어봐요. 어떻게 된 거냐? 총을 왜 들고 있냐? 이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아오키가 목 끊으려 했지만 실패했다. 그래서 내가 쏘겠다고 설득해서 총을 받아왔다. 그래서 이걸 들고 바로 집에서 도망쳤다 라는 거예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기지를 발휘한 거죠. 어머니의 신병을 확보한 경찰은 저녁 10시 41분경 아오키를 설득하는 작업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요. 뭔가 대화가 된다고 생각해서 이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에 강제 진압을 시도했다가 실패했는데 이거는 왜 그리고 어떻게 실패했는지에 대한 경위가 좀 불명이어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은 제가 뺐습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이 되어 아오키와 함께 있었던 집에서 고모까지 탈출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26일 오전 4시 30분경 경찰의 설득 끝에 집 밖으로 나온 범인 아오키 마사노리가 체포됩니다. 체포 당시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범인이 체포되면서 아버지는 곧장 의원직을 사퇴해요. 자, 사람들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게 사실 범행 동기인데 대체 뭐였을까요? 아오키 집안이 대대로 이 지역 유지였어요. 정말 부족한 게 하나 없는 집안이었습니다. 무려 13대에 걸쳐 농장을 운영하고 있었고요. 인근 토지 대부분이 이 가문의 소유였어요. 그만큼 가문의 영향력 자체도 상당히 커서 조상 대대로 이 지역의 요직을 맡아왔었고요. 특히 시의회 의장이었던 이 아버지는 지역민들의 많은 지지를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또 문화센터 인기 강사였대요. 지역에서 꽤나 유명한 부부였는데 그 부부의 장남이 사람 넷을 총을 쏴서 죽인 거죠.
어쨌든 그럼 동기는 대체 뭐냐? 너무 허탈한 동기였어요. 피해자 할머니들이 나한테 욕을 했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 욕을 들은 것도 아니고 욕을 했다고 내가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경찰을 죽인 이유에 대해서는 내가 사살될 것 같아서 먼저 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피해자들과 아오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어 왔느냐, 범인과 관계가 있었느냐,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원한관계, 채무관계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망상에 의한 묻지마 살인이었던 거죠. 근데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당시에 아오키가 엽총, 공기총 그걸 내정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허가까지 받아놨었거든요. 어떻게 망상 증상이 있는 사람이 합법적으로 총기를 소지할 수 있었을까? 이상하잖아요. 사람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갖고 있었습니다. 나가노현 공안위원회에서 이 부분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는데 절차상 문제는 없었다라는 결과가 나와요. 허가 절차도 굉장히 잘 지켜졌고 매년 허가 갱신도 꼬박꼬박 받았었다는 거죠. 과연 망상장애가 맞을까요? 경찰과 검찰의 생각은 비슷했어요. 이거 망상증 방패 삼아서 형량 낮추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의심을 했던 거죠. 사실 비슷한 증상이 있었다라는 이야기는 돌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정신질환 확진 판정을 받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범인의 입장에서 그 부분을 가지고 형량을 낮추려는 어떤 의도가 있었다면 정확히 어떤 병이 있었다라는 병명에 대한 언급이나 소식들이 자료마다 조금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수차례 범인이 혐의를 인정했다가 부인했다가를 반복하면서 검찰은 범인에 대한 정신감정을 의뢰해요. 이게 3개월가량 이어진 뒤에 검찰은 감정 결과 등을 근거로 범인 아오키 마사노리에게 형사책임 능력이 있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심신미약이 아니라는 판단인 거죠. 그렇게 범인 아오키는 살인죄와 총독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요. 당시에 진행됐던 정신감정 결과가 정확히 공개되진 않았었는데 검찰이 이걸 근거로 사용했다는 걸 보면 정상 판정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떤 기사에 따르면 정신질환 증상이 전혀 없는 건 아니다 라는 내용이 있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책임 능력 인정 여부가 이 재판의 쟁점이라고 말을 했어요. 당시 일본 법조 관계자들은 이 사건의 심각성을 고려해보면 사형 선고가 매우 유력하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정신질환을 인정받아서 사형을 피하려고 하겠죠. 망상에 지배된 상태였고 망상을 털어내기 위한 부득이한 범행이었다. 이런 거죠. 자, 근데 이 사건이 지금 발생한 지 1년이 넘었거든요. 작년 5월이었으니까. 근데 아직까지 1심 선고조차 나오지 않고 있어요. 사건 당시의 기사 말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일본 기사가 올해 5월에 올라왔는데 이 자료에서도 아직 재판 일정조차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1심 선고가 왜 이렇게 늦어지는 거냐, 이 부분도 조금 궁금해지는데 한 검사 출신의 변호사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언급했던 인터뷰 내용이 있습니다.
혐의가 명백하고 검찰이 기소한 이상 무죄 선고 가능성은 희박하다. 다만 공판 전 정리 수속이 통상 반년에서 길면 1년 정도 걸린다. 약 이 사이에 변호인 측이 재차 정신감정을 요구했다면 재판이 시작되기까지 2년이 걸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전해드린 사건 경과예요. 판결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게 다 지금 추측일 뿐이지만 범인의 성장 과정도 조금 궁금해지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가노현 지역신문이 아오키 부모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기사를 썼는데 이게 범인 부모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라는 걸 일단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 가지 의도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내용으로 인터뷰를 했던 거에 대해서. 아직 뭐 재판이 시작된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과연 순수한 의도로 이 인터뷰에 응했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좀 해봤습니다. 이 기사는 범인이 이미 10여 년 전부터 외톨이라고 놀림을 당하고 있다라는 약간은 좀 불만스러운 내용으로 시작을 해요. 아오키 마사노리는 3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났고요. 어릴 때부터 아주 활발한 아이였다고 합니다. 유치원 원장으로부터 주의력 결핍 과다행동장애, 여러분 ADHD 아시죠? 이 ADHD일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들은 적도 있긴 했지만 아버지는 뭐 그냥 남자애들이 다 그렇지, 그렇게 큰다, 이런 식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키워왔다고 해요. 초등학교에 진학하면서부터는 아버지의 권유로 유소년 야구를 시작합니다. 성적은 상위권이었는데 또 친구는 별로 없었어요. 그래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도쿄에 있는 대학에 진학을 하고 나서 이제 혼자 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 부모는 얘기를 해요. 어느 날부터 아들한테 아무리 전화를 해도 연락이 안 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도쿄를 찾아갔는데 아들이 그냥 히키코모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망상 증세를 보일 정도로 심각했다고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나 대학 친구들이 나를 외톨이라고 놀린다, 뭐 이런 말도 했었고요. 부모가 다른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더니 여기는 도청됐으니까 조심해야 한다, 이런 말도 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도청당할까봐 휴대폰까지 꺼놨다고 했어요. 심지어는 방 모퉁이를 가리키면서 감시 카메라가 있다, 이런 말도 했다고 해요. 상황이 심각해졌다고 느낀 부모는 아오키를 바로 고향으로 데려왔고요. 그렇게 대학을 중퇴했다고 합니다. 당장 병원 진료를 받아라, 이렇게 권유를 했었는데 당시에 아오키는 그 말을 거부했대요. 내가 정상인인데 정신과를 왜 가냐, 이런 식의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부모는 또 아들이 이렇게 반응을 하니까 무리해서 억지로 진료받게 하면 부모 자식 간 관계가 망가지지 않을까? 뭐 신뢰가 끊어지진 않을까? 뭐 이런 생각에 제때 손을 쓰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든 아들을 사회에 적응시켜 보려고 뭐 지역축제 보존회에도 가입을 시켰는데 여기서도 적응을 하지 못했다고 해요. 집안 소유의 과수원 일도 해보고 부모가 차려준 젤라또 가게도 하나 있었는데 사람을 대하는 일을 피해요. 가게를 하는데 사람 대하는 일을 피했대요. 그러면서 주방에서만 계속 머물렀고 실질적으로 관리는 어머니가 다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시켜도 오래 지속이 안 되고 자꾸 그만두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자, 여러 가지 이 범행의 진짜 동기가 뭐냐에 대한 추측들이 많은데 한 가지 좀 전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의견이 있었어요. 일본의 범죄심리학자 데구치 야스유키 교수가 제시한 조금은 독특한 의견입니다. 아오키 마사노리가 이런 범행을 저지른 이유가 자신의 부모를 괴롭히기 위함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동안 각종 무차별, 묻지마 범행들 많이 보게 되잖아요. 이게 불특정 다수를 향하다 보니까 사건을 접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충격은 당연한 거고 내가 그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도 가지게 되거든요. 어쩌면 이런 충격적인 사건, 사람들을 불안에 떠는 이런 사건을 저지름으로써 이 부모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이런 게 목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인질로 잡은 가족들은 누구에게도 손을 대지 않았던 것, 이런 것들로 봤을 때도 그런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어요. 재판 시작부터 지지부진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건 발생 6개월 뒤에 유족들이 호소문을 발표해요. 갑작스럽게 소중한 가족을 무참하게 잃었다. 그들은 왜 죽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죽어갔다. 소중한 가족을 갑자기 잃고 우리의 삶은 변했다. 사건으로부터 반년이 지났다. 시간만 무정하게 지나갔고 우리의 감정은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다. 할 수 있다면 사건 전에 평온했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다. 하지만 더 이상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다. 마음의 상처에 대한 치유는커녕 소중한 가족의 목숨을 빼앗은 범인에 대한 분노와 증오는 늘어갈 뿐이다. 어떤 변명을 해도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범인에게 극형으로 죄를 갚고 싶다. 최대한의 법률로 심판해 주었으면 한다. 그리고 이번과 같은 비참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원인 규명과 함께 재판에서는 피해자 및 유족의 납득이 가는 판결을 바란다. 범죄자라는 건 어느 순간 갑자기 꽝 찍어내듯이 만들어지지는 않아요. 이유 없이 갑자기 벌어진 사건일수록 그 범행을 저지른 범죄자가 만들어진 이유는 사실 절대 갑작스러운 이유가 아닐 겁니다. 익숙한 곳에서 대낮에도 이런 사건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건 지난번 사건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에서의 불안에 더 예민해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사건에 대한 것도 부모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히키코모리로 살아온 시간들 속에서 망상장애가 깊어졌고 그로 인해 범행이 벌어진 것 같다. 부모는 아이를 키우는 동안 최선을 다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 그 속에 어떤 그런 죄의 씨앗들, 어둠의 씨앗들 이런 것들이 꿈틀대고 있었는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재판 시작부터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절차상의 어떤 사정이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추후에 결과가 나오면 전해드리겠지만 뭔가 이번 사건도 속 시원한 판결이 나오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